월가가 코인을 만든다고 합니다. JPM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공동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탈 흐름에 대응하기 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제 시장의 탈 흐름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암호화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자산뿐만 아니라 국제 간의 송금 온라인 환전에 대해 사용하고 있는데, 은행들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젤이라든가 ACL이나 스위치 같은 기존 결제의 경쟁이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금이 빠져나가는 현상, deposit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형은행들이 이제 공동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전통은행 입장에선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금융의 안전한 핵심에 돈의 흐름을 다시 붙잡는 효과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을 것 같고요. 디지털 자산의 기반의 경쟁에서 패권을 탈환에 대한 어떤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존의 테더라든가 서클 같은 민간 코인이 시장을 지배했지만 은행의 규제 기반을 신뢰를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어떤 그런 생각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은행이 발행하게 되면 규제의 경제라든가 유동성의 신용도라든가 신용도 측면에서 암호화폐 기업보다는 강한 우위를 좀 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투자나 기업 고객들이 은행 기반의 코인을 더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cross-border의 결제의 어떤 혁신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존 은행 간의 해외 송금이라든가 평균 2일이나 5일 정도 소요가 됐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면 수수료 절감이라든가 실시간 송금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뭐 24시간 7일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스위프트 구조를 벗어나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하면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자체 구축이 가능할 것 같은 생각 들고요. B2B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업 간의 수출입 금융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리테일 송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쟁력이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DeFi라든가 어쨌든 뭐 웹3의 인프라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장기적으로 디지털 자산의 지갑이라든가 NFT 마켓의 on-chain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규제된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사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돈을 빌릴 수도 있고 기관 투자 대상으로 디지털 펀드라든가 인프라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존의 어쨌든 제도권 은행 제도권이 아닌 어쨌든 그런 거보다는 월가가 코인을 만들면 훨씬 더 제가 볼 때는 많은 어쨌든 코인을 활용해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형 금융 생태계에서 은행 역할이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이 확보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법정화폐 기반의 어떤 디지털 화폐 도입이 전 어떤 시범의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중앙은행의 CBDC 도입하기 전에 민간 주도의 디지털 달러 실험장의 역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머니의 전환기에 어쨌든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금융 시스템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도기적 인프라 역할도 할 것 같은, 당연히 하겠죠. 그리고 이제 규제에 대한 협상 지렛대도 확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은행이 직접적인 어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규제 당국의 협의 구조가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책임 있는 어떤 방식이 디지털 화폐를 이제 관리하겠다는 명분으로 빅테크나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규제 강화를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디지털 화폐의 주도권은 제도권에 있어야 한다는 금융계의 논리도 훨씬 강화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걸 하게 되면 점점 더 뭐 써보니까 해야겠네 이런 생각이 강화되겠죠. 뭐 체이스뱅크 이런 하게 되면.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새로운 코인이 아니다. 은행에도 디지털 금융 주도권이 복귀 전략에 자 어떤 미래 구조에 대한 참여 티켓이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단순히 이제 이 뉴스는 이제 미래의 어떤 시스템의 전통은행과 암호화폐 경계가 흐물어지는 어떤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은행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검토하는 수준을 넘어서 화폐 발행권이 이제 결제 네트워크 주도권이라든가 경제 로비력의 격돌이라는 측면에서 분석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월가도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 이런 건 사실 이제 돈의 권력이 옮겨간다는 신호가 되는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그래서 JP 모건이라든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씨티, 웰스 파고 등 미국 최대 은행들이 공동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 논의 중이라는 얘기는 이는 곧 미국 달러 기반의 디지털 화폐에서 은행이 수동적 플레이어가 아니라는 성격, 능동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코인을 만든다는 얘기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지금까지 테더 USDT라든가 뭐 서클의 USDC 같은 민간 암호화폐 회사들이 시장을 주도했지만 전통적인 금융권이 이제 흐름이 이제 가시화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돈의 흐름이 이제 옮겨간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서 시사점은 이제 결제 시스템을 다시 뺏어오기 위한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미 실시간 결제라든가 P2B 송금 인프라가 운영 중이라는 얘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국제 송금이라든가 전자상거래라든가 B2B 결제까지 시장을 넓히려는 의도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목적은 명확한 것 같아요. 암호화폐 생태계를 가져가서 결제 주도권을 되찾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정책 시계가 맞물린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을 Genius Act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요 이제 상원에서 전진 중이고 하고 있고 비금융권 메타, 아마존도 스테이블 코인 제안을 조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먼저 앞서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이를 잠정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고 규제 기반을 한 신뢰를 스테이블 코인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이 좀 있다라고 생각했고 기득권 연합과 혁신 연합에서 구도 강화를 자신들이 먼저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스테이블 코인을 디지털 달러가 아니라 디지털 은행의 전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달러가 아니라 결제, 예치, 대출, 담보, 탈거래 활용 등 금융의 모든 행위가 가능한 이제 통화 도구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이걸 발행한다는 건 디지털의 어떤 화폐 경제 안에서 우리는 중앙 그림자 역할을 하겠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스테이블 코인은 통화 정책 대 시장 지배력의 전쟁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는 암호화폐가 이제 금융을 흔든다는 얘기였다면 이제는 기존의 금융이 암호화폐 방식을 가져온다는 것이 현실의 눈앞에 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월가의 은행들이 이제 그 공동 스테이블 코인의 계획을 은행이라는 제도의 그 자체가 탈바꿈할 수 있다는 신호이자 디지털의 결제의 미래 권력이 어디로 흘러갈지에 대한 분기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이제 향후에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